저 어릴 때에 집 가까이에 단골집 구멍가게가 하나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항상 뭘 살 게 있으면은 그 구멍가게에 가서 물건을 사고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어릴 때에 제가 어머니에게 엄마 과자 먹고 싶어요, 과자 사주세요 이러면은 저희 어머니가 저에게 그 가게에 가서 엄마 이름 달아놓고 너 먹고 싶은 과자 사가지고 오너라 그럽니다. 그럼 제가 얼른 쫓아가서 그 가게 가서 제가 먹고 싶은 과자를 하나 들고 주인 아주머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줌마, 우리 엄마가 과자 가지고 오라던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인 아주머니는 저희 어머니를 잘 알기 때문에 외상으로 가져가는 거구나 이렇게 압니다. 그래서 아, 그래 그래 가져가거라 그렇게 합니다. 그럼 저는 돈 안 주고 과자를 이렇게 갖고 옵니다. 저희 집은 그때부터 이렇게 카드 거래, 일종의 카드 거래를 해왔습니다. <laughs> 돈 안 주고 이렇게 갔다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저희 어머니가 예상값을 이렇게 갚아주곤 했죠. 그때 저는 저희 어머니 이름의 위력이 이야 이렇게 크구나. 그 가게에 가가지고 주인 아주머니한테 우리 엄마가 가져오라고 하는데요 하면은 막 두말 않고 과자를 이렇게 준 겁니다. 그 이름이 참 위력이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한 번씩 가는 우리 동네에 동네 의원이 있는데 그 의원에 가면은 이제 환자들 대기실에 그 벽에 그 의사 허가증이라는 그 액자에 넣어서 붙여져 있는 것이 이렇게 늘 눈에 보입니다. 그 의사 허가증 보면 위에는 그 의사 이름이 나와 있고 밑에는 보건복지부 장관 해가지고 직인이 딱 이렇게 지켜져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사람은 전문의로 허가를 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 의사가 의사 허가증이 없으면은 병원을 못 차리잖아요. 그런데 그 보건복지부 장관의 이름으로 의사 허가증이 있기 때문에 의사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 이름의 위력이 얼마나 센지 모릅니다. 사람마다 다 자기 이름이 있습니다. 제 이름은 인태웅입니다. 태웅은 클 태자에다가 사내 웅자, 남자 웅자를 씁니다. 저희 아버지가 어릴 때에 제 이름을 나중에 커서 큰 사람이 되라 하고 태웅이라고 이름을 지어줬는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저희 아버지 바람대로 되지 않고 키가 조그마한 사람이 <laughs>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름의 뜻은 참 좋은 이름입니다. 태웅, 큰 사람이 되라, 그런 뜻으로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당연히 우리 예수님에게도 이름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에게도 이 이름이 있는데, 이 이름의 뜻을 알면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비롯해서 가족 또 친지, 친구 여러분, 오늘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 예수님의 이름의 뜻을 우리가 잘 알고 여러분들도 다 함께 예수님을 믿고 구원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분, 그런 뜻입니다. 주의 천사가 요셉에게 앞으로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이렇게 지어라 그랬습니다. 21절을 보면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뭐라 하라고요? 예수라 하라. 예수라 하라. 예수, 영어로는 Jesus, 세계 만국어입니다. Jesus, 예수. 근데 우리는 그 예수라는 이름 뒤에다가 존칭어 님자를 붙여서 우리는 부를 때 예수님, 예수님 그렇게 이름을 부릅니다. 본래 이름은 예수인데 존칭을 붙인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 예수님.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자주 예수님을 이름을 자주 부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의 이름의 뜻이 뭐라 그러냐면은 21절에 오늘 읽은 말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그 뜻이 그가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이 말입니다. 구원할 자다. 구원이란 말을 자주 쓰죠. 구원이란 뜻이 무슨 뜻인가? 예를 들어 어떤 위기에서 위험에 처해 있을 때 그 사람을 구출해내는 걸 우리는 구원이라 그럽니다. 건물에 화재가 나가지고 안에 사람이 갇혀 있습니다. 그때 소방관이 들어가지고 그 건물 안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구출해냈습니다. 이걸 구원이라 그럽니다. 배가 바다에서 침몰해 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빨리 해경이 가가지고 침몰하는 그 배 안에 갇혀 있는 사람들을 구출해냅니다. 그게 바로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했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우리 모든 사람들은 죄로 인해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성경 로마서 1장에 보면은 사람들의 여러 죄에 대한 항목을 열거해 놨는데 거기 보면은 별별 죄들이 다 있습니다. 이런 것도 죄인가 할 정도로 거기 보면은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사기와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죄의 항목들이 많이 열거되어 있는데 이거 외에도 죄가 종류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죄를 하나라도 지은 사람은 어떤 형벌을 받는다고 했는가 하면은 성경 로마서 1장 32절에 보면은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자, 무엇에 해당한다 그랬습니까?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어떤 죄를 지으면은 사형에 해당하는 형벌을 받는다는 겁니다. 성경이 그렇게 정해놓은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이 사형에서 면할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죄를 하나도 짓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설교하는 저도 여러분 보기에는 참 멀쩡하게 생겼지만은 저도 참 죄를 많이 짓습니다. 제 집사람이 잘 압니다. 저도 죄를 참 많이 지었습니다. 저도 사실은 구원을 받지 못할 죄인입니다. 그런데 이럴 때 예수님이 오셔서 사형 선고를 받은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열심히 운동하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또 돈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또 열심히 공부하면 자격증도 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구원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돈 많은 재벌이라도, 아무리 천하장사라도, 아무리 학박사라도 여러분, 구원은 절대로 우리 스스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누군가가 우리를 구원해 줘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운전하다가 큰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막 의식을 잃고 피를 흘리고 위급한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사고를 당한 이 사람은 중상을 입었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빨리 119 구급대가 와가지고 이 사람을 끄집어내가지고 병원으로 응급실로 가서, 그리고 의사가 빨리 이 사람을 응급처치를 하고 수술을 해줘야 이 사람이 살 수 있는 거지, 이 사람 스스로는 가만 내버려 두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는 절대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빨리 구해줘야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가 많아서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데 우리 스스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구원해 줘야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바로 그날이 성탄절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 말씀, 자, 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냈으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죽어가는 우리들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큰 사랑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내가 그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세주시구나, 메시아시구나. 아, 그 예수님이 나의 메시아인 것을 믿을 때 비로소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잘 아는 말씀인데요. 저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돈이 있든지 없든지, 많이 배웠든지 못 배웠든지, 건강하든지 건강하지 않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누구나 관계없이, 아, 오늘 성탄절은 예수님이 오신 날인데, 아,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시구나. 아, 그럼 내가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구나. 믿을 때 내가 구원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머릿속으로만 알면 안 되고 내 마음으로 그 예수님을 믿을 때 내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죽어서 천국 문에 들어갔는데, 여러분, 우리는 다 언젠가는 죽을 거 아니겠습니까? 죽어서 천국 입구에 딱 들어갔는데 입구에 선 사람이 네 왜 천국으로 왔느냐, 어째서 천국으로 왔느냐, 내가 너를 천국으로 왜 보내줘야 되느냐 하고 물으면은 그때 누구 이름을 대라 말입니까? 예수님 이름을 대라 말입니다. 예수님 이름을 대라 말합니다. 제가 어릴 때 그 단골집 가게에서 우리 엄마가요 과자 가져오라던데요 하면은 그 주인 아주머니가 주는 것 같이 예수님 이름으로 왔는데요 이렇게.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진리입니다. 우리가 한 번은 다 이 세상을 떠날 때가 오는데 그때 죽어서 천국문에 갔을 때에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는 안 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왔는데요. 그러면은 그 입구에서 우리들을 천국으로 들려 보내주는 겁니다. 거기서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laughs> 내가 천국에 왔습니다. 내 공로는 없지만은, 나는 죄인이지만은 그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고 이야기하면 천사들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들으려고 여러분들을 초청한 겁니다. 이 말씀을 들으려고 꼭 이 말씀을 듣고 싶은 겁니다. 내가 언제 죽더라도 천국문에 갔을 때에 천사들이 나에게 물을 때에 내 예수님 믿는데요, 예수님 이름으로 왔는데요, 그 예수님 이름, 그 이름으로 나아가면은 천사가 우리를 천국문으로 인도해 준단 말입니다. 그걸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날이 성탄절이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즐거운 성탄절이다. 크리스마스 하지 않고 Merry Christmas. Merry라는 말은 강아지 이름이 아니고 즐겁다는 뜻입니다. 즐거운, 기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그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인사합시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정말 기쁜 성탄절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정말 기쁜 복된 성탄절입니다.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말할 것도 없고 같이 오신 가족들, 친지들, 친구들, 이웃들 모두 다 예수님 이름 믿으시고 구원 얻게 되기를, 그래서 즐거운 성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